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번개로 한 번 더 합니다. 네, 제가 매주 battaon 이서영 강좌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새 하고 있는 시리즈는 제가 최근에 출간한 무엇이든 Canva 책에 관련된 저자 특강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원래 금요일마다 했는데 제가 이번 주 일요일날 하잖아요. 그 이유인즉슨 이번 주 금요일은 제가 대구 출장이 있어서 대구에서 이제 구글 공인 트레이너 관련된 연수를 하고 왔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공인 트레이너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셨을 때 그 인터뷰 영상을 촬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인터뷰 영상을 하실 때 제가 사용해본 수많은 툴들 중에서 가장 저는 쉽고 빠르고 편집을 덜 하면서 할 수 있었던 게 Canva의 직접 녹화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급하게 이제 카메라를 켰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Canva의 직접 녹화를 활용해서 인터뷰 영상을 쉽게 녹화하는 방법을 저랑 함께 알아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선은 Canva 프레젠테이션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근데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제 Canva 프레젠테이션을 이제 열었을 때, 우선은 만약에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이나 또는 나는 PPT로 이미 만들어 놓은 강의안이 있어요 라고 하시면 괜찮습니다. Canva 프레젠테이션으로 만들 때에는 얘를 PDF로 다운로드 받으셔서 바로 업로드를 하시면 돼요. 직접 업로드를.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PPT로 이미 발표 자료를 가지고 있다면 저는 이제 이렇게 파일을 눌러서 PDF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다운로드 받았죠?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 어떻게 올리시냐면, 자, Canva에 들어가셔서 만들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그 프레젠테이션 그냥 아무것도 없는 빈 페이지를 여시면 돼요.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시면 되냐면, 여기에 보시면 그 직접 업로드 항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업로드 항목 보이시죠?
자, 업로드 항목을 이렇게 누르시면 파일 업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파일 업로드 버튼 이렇게 누르시고, 물론 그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당겨오기 이런 방법도 있는데 제가 이 PDF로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게 그러면 또 연결을 시켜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좀 복잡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간편한 거는 다른 데 있는 파일을 가지고 올 때 가장 간편한 거는 연결이 안 돼 있다면 PDF로 올리는 것이 가장 간편합니다. 이렇게 올릴게요. 자, 그럼 선택을 하시고 그래서 모든 10개의 페이지에 적용을 할게요. 그러면 지금의 저처럼 제가 지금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글꼴들이 이미 여기 Canva에 있는 글꼴이면 저처럼 이렇게 깨지지가 않아요. 근데 깨지는 경우가 대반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깨진다면, 선생님, 업로드를 했는데 깨진다면 방법은 뭐가 있냐면 디자인을 이렇게 누르셔서 스타일을 바꾸시면 됩니다. 스타일을 예를 들면 여기 있는 글꼴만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 디자인의 테마를 전체 다 바꾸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걸로 한번 바꾸시면 바꿔지죠. 그래서 모든 페이지에 적용을 하시면 글꼴을 일괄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틀어졌다 싶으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 여기 보시면 스타일을 디자인해서 변경하시면 된다. 근데 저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작업을 했었을 때 요 글꼴이 있잖아요. 글꼴이 고운 돋움체로 작업을 하면 Canva 프레젠테이션을 갖고 왔을 때 좀 덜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참고하셔요. 그래서 요렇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프레젠테이션이 두 가지 버전이에요. 첫 번째는 기존에 있는 제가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있는 거를 가지고 온 것이 요렇게 파일 있고요. PDF 업로드로 써있죠. 얘는 제가 직접 Canva에서 작업한 아이입니다. 좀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다른 점은 무엇이냐면 제가 다음에 알려드릴 그 기능에서 조금 다른데요. 저희가 인터뷰 영상을 할 때 보시면서 읽는 게 좋잖아요. 저희가 또 기억을 다 머리에 담고 있지 않으니까요. 자, 그래서 발표자 노트를 이 왼쪽에 있는 거를 작성을 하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제가 파일을 PDF로 업로드한 거는 이 밑에 보시면 생성형 AI로 발표자 노트가 기록이 안 돼요. 근데 Canva에서 직접 만드신 것들은 이 Canva AI가 발표자 노트 생성을 AI가 해줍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발표자 노트는 있는 게 좋습니다. 인터뷰 영상 할 때 말이 이제 엉키지 않으니까요.
네, 보시나요? 네, Canva에 이렇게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발표자 노트 Canva에 직접 작업을 하시면 이렇게 Canva 발표자 노트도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 보여드리려고요. 그래서 발표자 노트 만들었고요. 자, 기존에 있었던 그 구글에 있는 것들도 이렇게 지금 제가 그 일반적인 제미나이를 돌려가지고 생성형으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발표자 노트를 작성을 해봤어요. 빠르게. 네. 자, 그래서 발표자 노트 준비되었고 Canva 프레젠테이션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인터뷰 영상을 세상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직접 녹화하기 그가 이제 된 거예요, 선생님. 네. 그래서 저는 추가로 좀 뭘 할 거냐면, 얘는 이렇게 하고 화면을 보시면서 이렇게 차근차근 설명을 해도 되지만 이거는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할 거고, 제가 여기다 추가를 하나 할게요. 빈 페이지를 하나 추가할 건데, 빈 페이지를 추가하는 이유는 제가 그 Canva에서는 얼굴만 나오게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지금 프레젠테이션을 보면서도 가능하고, 또는 이렇게 제가 다른 화면을 녹화하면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저는 듀얼 모니터를 지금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한 칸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이 좀 보시기 편하도록 라고 이렇게 써놓을게요. 네, 여기는 스크린 녹화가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그럼 첫 번째 페이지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제가 인터뷰할 준비가 됐어요. 그럼 직접 녹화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왜 Canva 직접 녹화하기가 가장 편하다고 하는지. 물론 선생님 여기 보시면 일반적으로 잠깐만요. 네, 일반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프레젠테이션 쭉 그냥 저희가 PPT 녹화하는 것처럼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권장드리는 게 인터뷰 영상 할 때에는 Canva에 꼭 직접 녹화를 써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녹화를 하시기 위해서는 좀 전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PDF 자료를 올린 것과 같은 버튼이고요. 여기에 있는 업로드 항목입니다. 업로드 항목을 누르시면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발표하는 모습 녹화하기입니다. 동그랗게 제 얼굴을 들어가게 할 거예요.
자, 요렇게. 되셨습니까, 선생님? 네, 그러면 자, 내가 발표하는 사람의 얼굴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발표자 노트는 이렇게 펼쳐놓으면 됩니다. 녹화는 어디만 되냐? 이 녹화는 이 네모난 요 슬라이드에 제 거 이렇게 녹화하는 이 동그란 것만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전체 화면이 다 되는 건 아니고, 네. 전체 화면은 어차피 제 PPT에 있으니까요. 지금 이걸 녹화하는 겁니다, 선생님. 이해되셨을까요? 네. 그래서 자, 여기 메모를 보면서 제가 읽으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효과를 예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피부 잡티 제거를 제가 이렇게 실물이랑 똑같이 말고 굉장히 뽀샵 처리해서 뽀송뽀송하게 나오게끔 잡티 제거와 그리고 필터를 좀 씌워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카프리 이렇게 좀 더 선명해 보이죠? 이렇게 예쁘게 나오게끔 하고요, 선생님. 그 다음에 이제 메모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자, 낱장에 한 장 한 장. 이번에는 이 동그란 내 얼굴만 녹화하고 내 목소리랑 얼굴만 녹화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선생님? 자, 해볼게요, 선생님. 한 장씩 녹화 가능합니다. 자, 설정을 누르시고 이번에 카메라만 녹화하는 겁니다. 카메라만. 자, 녹화를 누를게요. 오늘은 구글 드라이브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눌렀죠? 네, 그러면 제가 동그란 내 얼굴이 캡처가 돼서, 녹화가 돼서 제 거 슬라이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요거 지금 녹화한 겁니다. 제가 지금 화면을, 소리를, 음소거를 했는데 제가 요거를 같이 공유를 해볼게요, 선생님. 다시. 자, 볼게요. 선생님 이제 목소리 들리실 겁니다. 들어볼게요. 오늘은 구글 드라이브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동그란 것만 지금 내 얼굴만 녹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위치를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고요. 이해되셨나요, 선생님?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몇 컷을 같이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업로드 항목에서 발표하는 곳 들어가 보시고요. 네. 여기 말고 이제 이렇게 컷 한 번 더 해볼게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서영입니다. 저는 경기 시흥 함현초등학교 교사이며 Google for Education 챔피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선생님? 한 컷씩 제가 제 얼굴을 집어넣는 거예요, 제 슬라이드에. 왜냐하면 저희가 쭉 그냥 유창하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3분짜리 영상 만들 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흔치가 않거든요. 네. 자, 요거는 제가 좀 설정을 바꿔서 이번에는 카메라 및 화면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할 거냐면 이제 이걸로 할게요. 네, 그럼 이렇게 나오죠. 네. 선생님, 저는 지금 직접 녹화, 인터뷰 영상 쉽게 녹화하기를 지금 녹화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제가 이럴 때는 그래서 듀얼 모니터가 필요한 거예요, 선생님. 그래서 듀얼 모니터에 있는 걸로 제가 강의를 옮겨서 얼굴과 이걸 동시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다른 화면으로 프레젠테이션을 띄울게요. 아, 선생님들 보기 편하시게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요거를 하면 나오죠? 네네. 그러면 카메라와 이 화면을 같이 동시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스크린 녹화로 가볼게요. 스크린 녹화를 할 때에는 스크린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메모 써놓으시면 그걸 보고 할 수가 있겠죠, 선생님. 아니면 옮길 수도 있으니까 요걸 한번 보고 해볼까요? 네. 그리고 잠깐만요. 때는 스크린으로 바꿔서 전체 화면으로 넘어올게요. 제가 이게 녹화가 되겠죠? 자, 녹화를 누르겠습니다. 네, 공유 문서함에서 공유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갈 때에는 나인 닷을 누르고 드라이브로 들어가서 공유받은 문서들은 여기 공유 문서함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얼굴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얼굴이랑 요게 다 같이 녹화가 되는 겁니다. 해볼게요. 네, 공유 내 드라이브에 들어가서 드라이브를 만들 때에는 새 폴더를 눌러서 이렇게 새 폴더를 눌러서 만들기를 눌러서 만들 수 있습니다. 새 폴더에 들어가서 네, 이렇게 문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완료 누를게요. 자, 그런 다음에 모든 것을 다 저장하고 눌러보겠습니다. 제가 컷 컷 녹화했잖아요. 자, 얘는 얼굴만 녹화하면 됩니다. 내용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얘는 이제 화면만, 얘도 똑같이 얼굴만 나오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서영입니다. 저는 경기 시흥 함현초등학교 교사이며 구글 포 에듀케이션 챔피언으로 활동하고
자, 얘는 얼굴과 어떻게 선생님? 스크린을 같이 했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좀 자를까요? 잘라서 얘는 이렇게 길게 해주고 이렇게 해서 레이어를 옆으로 가져와주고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빵입니다.
같이 진행되고 있죠? 네. 자, 그리고 얘는 이제 쭉 넘길게요. 얘는 그리고 얼굴 없이 화면만 녹화했었죠.
화면만 녹화 보이시죠? 얘는 얼굴과 화면을 동시에 녹화했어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 이제 다 완성이 되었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다운로드를 받아야겠죠. 그러면 요거는 누를게요. MP4 영상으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고 있는 동안 설명을 드릴게요. 선생님 추가로. 자, Canva 직접 녹화를 할 때에는 자, 직접 녹화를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 발표하는 모습을 녹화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는 건 카메라 또는 카메라 및 화면을 녹화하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 아시겠죠? 근데 부끄러우면 스크린 녹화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설정을 어디서 바꾸신다? 여기서 바꾸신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녹화가 된다. 아시겠죠? 카메라 없고 마이크가 있게 하고 싶으면 마이크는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마이크가 들어갑니다. 네. 마이크가 들어가려면 요거 카메라 및 화면이 들어가 있어야 마이크가 들어가죠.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카메라 또는 카메라 및 화면으로 해가지고 들어가게끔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운로드 받았죠? 볼까요?
오늘은 구글 드라이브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잠깐만요.
오늘은 구글 드라이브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서영입니다. 저는 경기 시흥 함현초등학교 교사이며 구글 포 에듀케이션 챔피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건 이제 스크린만 하기 때문에 오디오가 안 들어간 거고요.
네, 공유 내 드라이브에 들어가서 드라이브를 만들 때에는 새 폴더를 눌러서 이렇게 새 폴더를 눌러서 만들기를 눌러서 만들 수 있습니다. 새 폴더에 들어가서 네, 이렇게 되셨죠? 그래서 직접 녹화하기를 사용하면 인터뷰 영상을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다. 이해되셨을까요? 네. 그리고 배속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좀 약간 길이가 너무 길어. 그러면 얘가 눌러가지고 얘를 배속을 재생 속도를 이렇게 해주세요. 2배속으로 하시면 훨씬 짧아집니다.
네, 공유 내 드라이브에 들어가서 드라이브를 만들 때에는 새 폴더를 눌러서 이렇게 새 폴더를 눌러서 만들기를 눌러서 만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새 폴더에 들어가서 네, 이렇게 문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알려드릴게요.
얘도 똑같이 빠르게 하고 싶으시면 어떻게 해요? 이거를
안녕하세요. 저는 이서영입니다. 저는 경기 시흥 함현초등학교 교사이며 구글 포 에듀케이션 챔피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길이 조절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직접 녹화하기를 사용하시면 인터뷰 영상을 끊김없이 어차피 끊어서 컷 컷 녹화를 하잖아요. 그리고 합쳐서 영상을 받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나는 동영상을 조금 디테일하게 편집을 하고 싶다 하시면 하나를 더 가르쳐 드릴게요. 좀 프레젠테이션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이런 슬라이드에 관련된 것들도 이런 걸 다듬거나 줄이고 늘리고 할 수는 있지만 이게 조금 좀 더 동영상 편집을 좀 딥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얘를 바꾸시면 돼요. 뭘로? 동영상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크기 조정을 누르시고 동영상으로 바꿀게요. 자, 그러면 약간 요걸로 늘리고 줄이고 하는 거를 수동으로 하지 않고 이거를 이제 막 이렇게 이렇게 줄였다 펼쳤다 하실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죠? 네네. 그리고 노래를 좀 넣고 싶다. 그럼 오디오도 넣으시고요. 오디오를 미리 보기로 동그라미 누르시고 노래 넣고, 그래서 노래가 너무 크면 인터뷰 소리 안 들리잖아요. 그래서 노래를 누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소리 볼륨을 한 10 정도로 줄여줍니다. 네, 이해되셨을까요? 네, 이렇게 직접 녹화하기를 사용하면 인터뷰 영상을 끊김없이 만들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권장드리는 방법은 직접 녹화하기를 누르셔서
이렇게 하셔라. 네. 얼굴만 슬라이드에 넣어도 되고 또는 이렇게 카메라 및 화면으로 해서 화면을 녹화하시면서 실습하는 화면을 녹화하시면서도 녹화하실 수 있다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네, Canva 직접 녹화하기를 활용해서 인터뷰 영상을 쉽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